야, 테스터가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씨 맨날 디엘이가 이렇게 보여주면 어떡하냐고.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 디엘이 존나 잘하네.
나이스.
아, 어, 그 디코 들어오세요, 디코. 오, 오, 야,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잘해? 야, 개 잘하는데?
Let's go.
어, 레디. 몇 살이세요? 이 번님, 삼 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 둘 다 신혁이, 민혁이.
안녕하세요.
신혁 형님은 몇 살이죠?
스물다섯 입니다.
형님이 아니네.
아 예.
음, 민혁이는
저도 동갑이에요, 동갑.
죽을래?
예?
아 예?
예? 아니, 아니.
아아.
둘이 시, 실제 친구야?
저희요? 저희 쌍둥이에요, 쌍둥이.
어? 쌍둥이?
네.
예 예.
쌍쌍바요?
네?
예 예. 예.
뭐야?
쌍쌍바.
쌍쌍바. 야, 쌍쌍바는 처음 보는데.
가자.
저희 오른쪽으로 가마차기 한번 가볼게요.
확인했어, 쌍쌍바. 가마차기.
기타야, 기타야 들어왔다. 삼 번 기타에.
어, 나도 가마차기 한다.
나 따라가 볼게.
어, 쌍쌍바 뭐, 뭐,
오케이.
그리고
어, 쌍쌍바 그거 내가 기절시켜놨어.
이야. 돌격.
우측으로 살짝 바로 앞에.
밑에 밑에.
바로 밑에 있습니다.
안으로 하나, 안으로 하나.
계절입니다.
안에 한, 한 팀 더.
한테 깨놨습니다.
판정 끝났고.
뒷문, 뒷문, 뒷문.
진아, 진아 미안해. 형이 내가 좀 때렸어.
아씨.
아팠냐?
존나 아파.
잔소, 잔소리.
여기 펴놨어요.
음, 야, 쌍쌍바 너네 팩이 좋다? 좀 잘하네?
그럼요, 이런 시원시원하게 가야죠.
음, 잘하네. 야, 너가 그래서 쌍쌍바 왼쪽 누가 할래? 너네 둘 중에.
왼쪽 여기.
오케이. 그럼 오른쪽은, 오른쪽은 민혁이가 하고, 왼쪽이, 왼쪽은 달콤이.
여기 달콤이.
누가 봐 할래? 너가 할래?
내가 봐 할게.
오케이. 쌍 왼쪽, 쌍 오른쪽 봐.
아.
가자. 나 뭐하지? 나 막대기 하, 어, 오케이.
형 껍데기에.
나 껍데기 할게, 그럼. 야, 누가 더 일찍 태어났어?
신혜가 빠르고 제가 이제 후발주자.
아, 신영이가 좀 더 빨라? 아, 그러면 원래 형이라 부르지 않아?
왜요?
아이 그런 거 없죠.
아, 진짜? 내 친구는 아직도 형이라 부르던데? 쌍둥이 친구 있거든.
저희는 뭐 그냥 이 새끼 저 새끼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래? 근데 둘이 맨, 진짜 학창시절 맨날 쳤싸워, 그 새끼.
맞죠, 맞죠.
너네도 그랬니?
저희 이제 한 명이 두드려 맞으면은 얘 도와주러 가는 약간 그런 느낌.
음.
저희
어,
저희 이제 간첩해요.
그냥 바로 따로.
야, 쌍쌍바! 저거 죽여줘!
저 옥상 개피. 옥상 개피? 한 번.
야, 단차에 나와있다.
나 있는 거 하게.
단차 나와있던 거 기절.
아, 옥상 기절.
옥상도 기절. 가자.
가자. 개 싸가지 없는 새끼들 그냥. 야, 쌍쌍바!
너네 죽어야겠지?
해봐!
야 청국장,
어, 해.
창고 옥상, 창고 옥상.
청국장.
창고 옥상이랑 야, 단차, 뒷단차. 지금 베릴.
창고 옥상 확인했어.
베릴 사 번.
야, 딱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야, 오른쪽 넘어온다.
아, 베리 사 번, 나 사 번한테 죽었다.
폭간쪽, 폭간쪽, 폭간쪽.
야, 그리고 저거 옥상 좀 때려놨어.
옥상 기절, 옥상 기절이야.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사 번.
사 번 라스트 사 번.
해줘. 푸시 온다.
바로, 바로 세게 해줄게.
봤어?
나무 뒤, 나무 뒤.
되게
새끼 뭐 블루 화염병 뭐 다 까네. 확인 좀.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아. 태시 태시 확인시키겠냐? 쌍쌍바 좋았다. 형 살려줘. 오케이, 형 먼저 손 대는 놈이 오른쪽이야. 너네 뒤질래? 쌍쌍바 엎드려 뻗쳐. 새끼들 안 되겠다. 아, 이 쌍쌍바 새끼들 이거. 인천 산다고? 야, 살려 이 개새끼.
<laughs> 아, 일단
아, 쌍쌍바 대가리 존나 아파버리네. 너네 스펙이 어떻게 돼, 쌍쌍바들?
안 참아, 우리.
너네 키 몇에 몸무게 몇이야?
스펙이요?
음, 봐봐.
저는 약간 백사십에 이제 백오십.
백사십, 백오십 킬로그램? 완전히 직사각형이네.
네네.
민혁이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백육십에 삼십칠.
우리 쌍둥이 좀 다르네. <laughs> 아유, 쌍쌍바인 줄 알았는데 진현이었네. 야, 막대기 뒤질래?
<laughs>
아, 쌍쌍바인 줄 알고 적혀질 뻔했는데 이거 아니었네, 쌍쌍바들. 근데 그 엘티엠에 지원하게 된 그 동기는 뭐지 혹시?
그 유튜브 보는데 좀 화목하고 좋아 보이더라고요.
음, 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 음.
만만해 보여서 아니고요.
안 됐다, 야.
왜, 왜 그래요?
쌍쌍바 저거 사 번부터 죽여.
아야.
<laughs>
쌍쌍바 저 사 번부터 팀킬 박아 그냥. 형 커버할게.
단차 있는 거야, 이거?
있을걸?
몰라, 나와 있는.
폭 들어왔다, 폭 들어왔다. 핑 넘어 있는 것 같아.
아, 왜 붙어있나 보다.
사 번 넘겨봐.
아, 다, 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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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따라왔어. 나 괜찮아. 나 살릴 생각하지 말고. 집에 조심. 집밥. 한 명이 차 타고 넘겨줘도 돼. 우리 우리 차 써봐.
사 번 나우 필. 어, 뭐야, 내 바로 내 연막, 내 연막 시체 하나.
확인 기다.
반대 라인 둘이야, 반대 라인 둘.
아, 삼 번.
와, 꼬챙이 당했다.
아! 아, 까비! 아, 그냥 차 타고 그냥 쓱 넘겨버리지.
야, 야, 야.
아, 아깝다. 기다, 기다.
건물 옥상 아직 있어.
맞아,
또 들어온다?
한마디 그대로.
옥상에 있어, 옥상에 있어.
폭 가봐, 사 번에.
또 갈게. 나 가운데로 갈게. 너 왼쪽으로 가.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네. 야, 폭 잘못 갖고. 이제 못 봐줘.
아, 나 폭 두고 죽었다. 아, 씨.
예?
아, 아,
아.
예?
아니, 아, 아, 아.
예? 아,
아, 아, 아,
아? 어, 와? 아니, 아니, 너무 잔발이다. 아니, 폭을 들고. 아니, 이게 어려웠나?
아.
아, 진짜. 야, 쌍쌍바 보여줘봐. 형, 한번 봐볼라니까, 너네 실력.
어, 씨발, 여기, 여기 지옥이야. 착한 뒤로 몰라있어야겠다.
앞에, 앞에 고라네.
알겠어. 블루존 밀어낼게, 이거.
폭 맞았을 듯? 피일일 듯? 나이스 폭.
인원 많다, 얘네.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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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아이가.
파이 두 대?
푸시 못 오게 해놨어.
얼마 안 돼.
하이드 대 기절일 듯? 기절, 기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오, 잘, 잘하면서 그래.
머리 오는 것 좀 봐줄래?
잘하면서.
야, 뭐야, 바로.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연막 건조 까줄게. 연막에 있어봐, 연막에 있어봐.
아.
아이고. 넘겨줄게, 저거. 삥 까면서 넘어와봐. 하자.
둘 이상이다, 둘 이상이다.
둘 이상이야, 확인.
나도 폭, 나도 폭.
야, 폭, 폭, 폭.
그냥 살려봐. 어, 오케이. 버티면서 해봐.
폭 하나 더, 폭 하나 더, 연막에.
어.
어, 뭐야. 와, 이게 누워?
오천 하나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는 거 봐줄게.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아.
편집이요. 자, 우리 두 번.
아 이거 딱 진짜 풀커트였으면 이거 이거 딱 이거 얘네까지 딱 이제 잡고 이제 딱 미는 게 약간
그니까. 그니까.
그,
치킨인데.
볼 때가 너무 많아, 지금
아.
아, 아, 그, 아, 그, 아, 그니까.
여기.
괜찮아. 두 번째 판 통편집이야.
아 이거 어.
스, 야, 세 번째 판, 두 번째 판이 중에.
아니 이거
예.
아 근데 이게 아 이 맵이 아.
아니, 아니, 괜찮아.
아니, 맵도 맵인데 이게 풀커트 유지가 안 되니까 좀 힘들긴 하다.
괜찮아. 이, 괜찮아. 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게 이게 아
유지가 안 되니까.
아니, 아니,
이게 어 힘 힘들지가 않네 이거 진행.
원래 이게 네 명이서 단단하게 하면은 괜찮긴 한데 이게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라,
둘둘 봤으면은 이게 연막 치면서 오른쪽 살짝 밀 수 있었는데.
아 이게 저기 층도 이, 이게 정확히 브리핑이 되는데 이게 죽어버리면 이거.
너무 아까워.
그러니까 나 혼자 이게 네 명을 혼자 막으려니까 이게 뒤로
아.
아니, 근데 내가, 아니, 근데 이게, 참.
물러서게 되네.
트레인 스테이션 가볼까요? 두 번째 판.
보고
네, let's go.
괜찮아. 이 판도 졸아하면 어차피 다음 판도 두 번째 판이에요.
<laughs> 소음기 하나 남는다. 소음기. 소음기 두 개 남는다.
그럼 괜찮아.
형 필요해, 형.
디엘님 소음기 괜찮아요?
네, 저 손기 있어요.
형, 피, 형 필요해, 형. 뭐!
아, 괜찮은 듯?
나 필요하다고! 나 필요하다 했다. 아, 진짜.
라이트 그립 필요, 라이트 그립.
나, 어, 나 필요, 나 필요해.
나도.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나, 그, 나 팔 먹었다, 그리고.
여기 삼갑바.
아, 나,
응.
팔 배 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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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상상봐.
보정기 남는다.
나 필요해, 보정기도.
도전
보정이 괜찮.
버릴게.
괜찮아.
형 필, 형 필요해.
난 라그마 있으면 되겠다.
라그 확인.
상가파 필요한 사람, 상가, 음, 내 상가파다. 얘들아.
난 삼갑바 있고.
나 삼갑바 있고.
음, 내 상가파 먹어. 나 집중 안 한다.
<laughs> 안 하고 있던 거 아니야, 원래?
해줄게, 이제. 안 되겠다.
해봐. 가자, 가자.
고고고고.
애스턴 마틴도 바꾸자, 얘들아. 애스턴 마틴. 음, 말 잘 듣네. 어디 가고 싶어? 아, 씨발, 뭐, 짱구 새끼들이랑 게임하는 거 같네.
아 진짜 무슨.
아, 존나 열받네, 씨발, 그냥. 진짜, 뭐, 씨발, 짱구를 못 말려?
<laughs>
아, 아, 대가리 아파버리네, 그냥. 여기서 뭐하냐. 야, 이거 렛츠 그랩이나 해보자. 자,
<laughs>
자, 한 명. 야, 쌍둥이, 너부터. 으차!
<laughs> 아이.
<laughs> 자, 다음 쌍둥이. 자, 어, 으차!
으짜.
어, 씨발! 근데 우리 서클 좋은데.
한번 나가서 총 쏘게.
야, 웨포에서 쏘는 거 있었다?
이번 쪽에 싸우고 있다 이거. 이거 이번 쪽에 싸우고 있어.
이건 좀? 어, 좀 더 올려보자.
미니.
야 차가 왜 이렇게 조용해 이거?
앞에
야, 연막 안에 있다, 연막 안에
지금 사 번에 있는데?
뛰어다닌다.
있다.
연막에 뛰어다닌다.
사 번.
그래 네, 네, 네 기절이야.
다운, 다운. 내 앞에, 이거 나 차, 차로 옮겨줄게, 얘들아.
삐삐삐삐삐삐.
하나 더 있다. 나 앞에 있어, 내 앞에 불러.
뭐야 핑도 기절이야 핑도 기절이야. 나 이거 나 이거 피 한번 감아야 돼.
사 번 평지 끝났고, 이번에 나온다.
야, 능선, 능선, 얘들아.
야, 하나 더 찍으러 간다. 찍으러 간다.
하나 더, 하나 더.
예?
오케이, 야, 카이저라 졌다. 인정.
어? 내 옆에 차 같이 들어온다.
야, 이거 소망이랑 이거 카이트를 어쩔 수 없다.
집 애들.
너 잘, 잘했어.
내 옆에 같이 오고 있는데. 아잘.
라스 하나 아니야? 아이고.
벌써 저 차이? 끝났어.
오. 오.
끝났어.
뭐?
오!
뭐?
야, 이거 사 번 쪽에서 나 작업실로 나오는데?
아, 아. 여기서 온대, 이 번?
어, 나
사 번 쪽?
지옥이야.
지금 사 번.
아니. 형이 보러 왔어. 형이 양각 잡아줄게, 이거.
어, 해줘.
야, 연막치 너가 연막 그거 위로 올라가야겠다.
어, 양각 안 된다.
무서워.
나 살아. 나 빠질 수 있어, 형. 기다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좋다. 와.
오.
형 기다려줘.
와, 와, 와.
월.
밖에 갔어?
네? 너 오고 있어?
얘도 있어, 지금 핑. 지금 이 번.
아니, 갔어, 갔어.
창고 방거 확인.
이 번, 이 번. 이 번에 채소들.
이렇게 확킬 찍어버렸고.
나이차.
지금 핑.
야, 근데 너네 앞에 있는 거 왜.
어, 씨, 내 머리!
나이트.
What?
내 머리 와버렸어.
몇 마리?
한 마리. 보이는 거 한 마리.
차로 해줄게.
그냥 쏘고 있다.
버텨봐.
오, 태민이 형 가겠네.
나 괜찮아. 나 안 죽어, 안 죽어.
아, 너 확실히다.
에헤이, 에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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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느낌이.
버리고 가자, 형. 뒤에 차 왔다.
야, 내, 내 앞에 차.
나 지금 각 벌려놓을게. 형, 오던 거 누웠고. 바위 필이고. 폭 가봐.
발피라? 닦아, 닦아, 닦아.
나이스. 십일 번 애가 저 지금 이번 싸운 거 눕혔다.
이거 너 쏘는 건가?
형 와봐, 이거 정리하자.
기다려봐. 나 이거 얘들 수축, 수축만 챙겨갈게.
바위 뒤에 있다.
바위에 있다. 둘.
둘
하나 자리고 하나 더. 바위 넘어.
이 번 지켜주면 돼, 그냥? 넘겨서?
어, 제껴도 돼.
하나, 둘, 셋, 맞아?
폭 까놨어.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야, 야, 뭐 좀 해봐.
그냥 집어넣어.
디에라, 디에라, 뭐 좀 해봐.
어딘데?
형님들, 그, 바이디.
바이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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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바이디. 오른쪽에도 있다.
어?
아, 씨. 이게 한 대도 안 맞네, 경찰. 오른쪽 조심.
보는 중. 살 수 있어요?
하고 해, 하고. 오른쪽 하고 해.
음, 귀여워.
나 충분히 살 수 있어.
아, 보였다.
바차 왼쪽에 보였다.
와, 신청을 존나 쳐맞아버리네.
잡았어, 형. 와봐. 어, 왜 안 죽어? 딱 사 번에 매달려 있거든? 폭 떨궈봐.
같이 폭 던져줄까?
아니, 그냥 블루존만 까고 이거 형 파밍하고 빠질까 보자. 얘한테 폭 쓰기 좀 아까워.
저 참아? 나 못 참아.
먹고 꼭대기 간 좀 한번 보자 이거.
맛, 맛, 맛이, 맛이, 맛, 맛있다. 네가 좋아하는 엠지 쓰리 있긴 해.
아, 자. 꼭대기 연막 하나 펴줄 테니까 형 연막 삼 인칭으로 해서 해봐.
나 막 실력 같은데?
꼭대기에 펴놓을게.
위에 꼭대기?
어.
저 친구가 나 죽인 이긴 하다.
차로 바로 가줄게.
저것이 제일 투점 많고. 저 뒤에.
아, 아이, 아이고, 이거.
야.
반칙이잖아! 아, 씨.
아, 진짜. 이런 애한테 지고 있네.
아니, 이거, 아, 어쩔 수 없어. 전설의 아이고. 오케이, 좋다, 진현아.
응?
유튜브 한 뽑혔어. 너가 이제 치킨만 먹어주면 돼.
하겠어.
뭐?
뭐?
지렸어요.
뭐?
뭐?
우와!
뭐?
아 이게 아 이게 느낌 너무 다른데 이게?
너, 와이씨.
그니까. 아, 아, 나 디엘 클랜 들어가야겠다.
아,
어.
오실?
뭔 소리야, 나, 아니, 나, 아까 나 이 두 명 잡는 거 못 봤냐, 너희들.
오실래요?
일 대 일 대 일.
확인.
봐봐, 내가 이 대 일 대 일이라 했지?
살짝 보면. 갈라진 나무? 딱 거기.
불러줘.
블루 좀 블루 좀.
불러줘, 불러줘.
나이스.
야! 생센스 좆대네? 이때까지 오른쪽.
어, 저, 저.
바위까지.
바위 쪽으로.
발가락 당긴다.
끝!
어, 이게 안 죽어?
진짜 끝.
진짜 끝.
끝!
나이스.
이야.
와!
에이씨, 별거 없잖아.
야, 테스터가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씨, 맨날 디엘이가 이렇게 보여주면 어떡하냐고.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와, 디엘 존나 잘하네?
나이스.
레전드 디엘 클랜 들어오실?
어, 레전드 되게 끌리 좋은데?
어? 안 돼, 안 돼.
예?
안 돼, 안 돼. 야, 씨발, 디엘이 존나 잘하네. 디엘하고 엘티엠 올래? 너 진, 아, 너 진짜 엘티엠 와야 돼.
내가 좀 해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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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야, 달콤이, 새, 새콤이 신청 넣어라, 해.
넵.
Yeah, she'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